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어깨를 다독이시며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기뻐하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일서 이 장 이십팔 절 말씀부터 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은 주님 만날 소망이 이끄는 깨끗한 삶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순조롭게 출발하고 계시죠? 예, 오늘 제목처럼 올 한 해도 예수님을 만날 소망이 가득한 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큼 깨끗한 삶을 여러분도 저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 바 되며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은 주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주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신학적으로, 윤리적으로, 사회적으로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죠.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땅에 떨어뜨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거할 때 우리들이 얻어낼 수 있는 결과가 있는데, 그것은 주님의 재림 때에 우리는 주님 앞에서 부끄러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재림하실 예수님을 만날 소망이 있습니다. 예, 종말론적 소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이렇게 가슴 벅찬 소망을 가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자신을 살펴보면서 깨끗한 삶을 살아가야겠습니다. 모든 면에서 깨끗한 삶을 살아가야겠지만 특히 세상 사람들과 비교해서 윤리적인 면에서 그들보다 더 깨끗하고 모범적인 삶을 살아가야겠습니다. 사 절 말씀과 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죄는 하마르티아라는 과녁에서 빗나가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법에서 벗어나는 모든 행위와 상태를 가리킵니다. 마귀는 인간이 창조되기 전부터 이미 교만으로 인해서 타락해 있었고, 현재는 죄를 범하는 모든 자들의 아비가 되어 세상의 어두움을 주관하고 있죠.
예수님은 이런 마귀의 세력을 멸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잃어버린 영혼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죠. 우리 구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아멘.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는 것은 영적으로 거듭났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거듭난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예, 타락한 본성이 추구하던 것을 예, 등 돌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가게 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씨, 이 씨는 무엇이겠습니까? 네, 많은 성경학자들이 주장하는 말씀이나 성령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버리고 깨끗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노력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보여드릴 수 있는 증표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는 우리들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날 동안 그리스도인다운 깨끗한 삶을 살아가야겠습니다. 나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고 높임을 받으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재림하실 주님을 만날 소망을 주신 하나님, 저희들의 삶을 통하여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세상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모든 시간 동안 사회적으로, 윤리적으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